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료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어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되 족하다 하시니라. 아멘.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 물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돈이 가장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돈으로 생명은 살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하지만 생명까지는 살 수 없는 것이니까 일부에 필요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인간의 생명에 반드시 필요한 것은요, 몇 가지 있지만 그 중에 세 가지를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합니다. 첫 번째 햇빛이죠. 그 햇빛에는 온도를 맞춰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산소, 공기지요. 세 번째가 물, 영양분. 이 세 가지가 있어야만이 생명에 살아간다고 그래요. 이 세 가지는 돈으로 살 수 없기 때문에 돈이 중요하지만 거기까지는 가지 않는다. 그래서 돈만으로는 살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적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모두가 다 성령으로 거듭났다, 말씀으로 거듭났다 그러잖아요. 그럼 다시 태어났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영적인 생명도 있다는 것인데 영적인 생명을 우리가 어떻게 유지해 나가야 하느냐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역시 세 가지인데요. 성경과 예배와 기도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려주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게 하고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 교통을 나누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삼십칠 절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라 라고 말을 해요.
예수님에 관한 일이 무엇일까요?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거죠. 한마디로 구원인데 다른 말 말하면 영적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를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다. 이 말은 조금 있으면 내가 금방 이제 죽을 거다 하는 걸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으심을 앞두고서 제자 하신 말씀이 삼십오 절에 전대와 배낭과 검을 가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에 대해서 오늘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은 생활의 필수품은 전대라 라고 말할 수가 있죠. 삼십육 절에 보게 되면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라고 그래요. 전대는 뭐냐? 돈주머니입니다. 오늘날에는요, 돈을 은행에 맡기잖아요. 그리고 이제 카드를 발급받아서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니까 참 편리해요. 근데 과거에는요, 돈주머니를 만들어 가지고 그걸 가지고 다녔습니다. 아, 당시에는 종이로 만든 돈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 아, 이렇게 쇠붙이 이런 것으로 구리라든가 금이라든가, 그러니까 무게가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주머니를 만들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밖에 없었던 거죠. 주목할 단어는 여기 삼십오 절에 전대 없이 보냈을 때에 부족한 게 있더냐라고 물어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전대가 없을 때에도 너희가 가서 전도할 때에 부족함이 있었느냐, 살아가는 데 지장이 있었느냐? 제자들의 대답은 없었습니다 라고 그래요. 돈이 없어도 부족함이 없이 살았는데 왜 예수님이 갑자기 이제는 가져야 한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일반 분들은 두 가지를 말을 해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훈련하기 위해서 돈을 가지지 말고 전도에 나갔는데 훈련이 끝났으니까 이제는 돈을 가지고 다니라 이렇게 했다는 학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주님의 일은 돈이 없어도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다 라고 해석하는 분이 있어요. 물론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 일을 한다든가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아까 서론적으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반드시 돈이 있어야만 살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생명, 공기, 해와 이것이 있어야만 되기 때문에 생명은 먹어야만 되지만 당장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떤 말을 의미할 수가 있느냐 하는 것은 오늘날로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일에 무슨 돈이 필요하느냐라고 말하는 분이 있어요. 뭐 물론 맞아요. 그러면서 이분은 어떻게 말하느냐, 자신이 기도만 하면 하나님 때를 따라서 그러니까 물질을 주시니까 돈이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거든요. 그건 이제 맞는 말이죠. 틀리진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분명히 할 것은 항상 그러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돈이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느냐? 아니죠. 임신은 살아갈 수 있지만 돈이 없으면 못 살아가죠. 선교도 역시 돈 없으면은 선교 못합니다. 아니, 돈 없으려 했잖아요. 할 수 있죠. 그런데 항상은 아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것은 여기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하느냐? 한쪽으로 치우쳐서 없어도 된다는 것도 아니고 있어도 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요즘 여러분들이 선교하는 분들 있지만은 선교사들 돈 없이 가서 선교합니까? 절대 할 수가 없어요. 돈이 있어야 선교를 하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다시 말씀드립니다. 만약에 돈이 없어도 된다 라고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만나를 광야 동안에 주셨는데 꼭, 꼭 필요하다면요, 가나안 땅에 가서 그냥 만나를 계속 내려주면 돼요. 문제가 없죠. 그런데 성경 보게 되니까 여호수아 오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만 만나를 주셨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는 농사를 지어서 생활하도록 했다는 거죠. 그때는 저축이 필요하죠. 광야에서는 저축이 필요가 없었던 거죠. 자, 그렇다면은 결과는 무엇을 의미하느냐라고 했을 때에 돈도 필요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요, 이 경제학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성경 여러분들 읽어보십시오. 돈과 관계에서 사실 제가 세다가 중단했습니다만은 구원이라는 단어보다도 이 재물과 관계된 단어가 훨씬 더 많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인간은 돈 없이 살 수 없다는 것이 여기에 또 해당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정말 없으면 죽느냐? 또 그것도 아니다는 것이죠. 무엇을 의미하느냐? 다시 말씀드리면 바로 오늘 누가복음 팔, 이제 이 지금 본문뿐만 아니라 전체를 놓고 볼 때에도 여덟 번이나 언급을 해요. 예를 들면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십팔 장 이십사 절에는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 그렇게 말을 해요. 아니, 재물을 가지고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근데 재물은 필요하다? 자, 뭘 의미할까요? 한마디로 돈의 힘, 그 가치는 인정을 하지만 그걸 가지고 영혼의 생명은 살 수 없는 거다. 이걸 지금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본문 말씀의 전대를 가지지 말라는 말씀은 그때 또 따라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거고, 전대를 가지라 했을 때에도 그때 따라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어느 형편에든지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있을 때에도 없을 때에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명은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돈이 있어야 삽니다. 없으면 죽어요. 기독교인들은 돈이 있을 때에도 살고 없을 때도 살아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아 이제 전대라는 것은 생명의 필수품이 아니라 생활의 필수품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페이지에 말씀드릴 것은 배낭이라 말씀했는데 삼십육 절에 배낭도 그리하고 라고 말합니다. 배낭은 뭡니까? 아는 대로 물건을 담아 등에 지고 다니는 것을 배낭이라 그렇게 말을 해요. 오늘날로 또 다른 말 말하면 가방이다 이렇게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당장 필요한 것을 임시로 담아가지고 다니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여행에 갈 때에는 반드시 필요하죠. 자, 그런데 전에는 배낭을 가지지 말라고 했는데 다시 이제는 배낭을 준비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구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거는 열두 제자들에게 말씀한 겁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사 절에서는요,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칠십 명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공통점이 뭐냐면 가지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열두 제자들이나 칠십 명의 제자들에게 가지지 말라 했는데 오늘은 가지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이들이 칠십 명의 전도가 돌아와서 예수님께 전도 보고를 하죠. 어떻게 합니까? 귀신들이 항복합니다. 막 기뻐하고 그러니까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귀신들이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예수님께 하시는 말씀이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 사람들은 계속 세상적인 가지고서 이 얘기를 하는데 예수는 그 가운데 속에서 하늘의 것, 영적인 생명, 영의 것을 계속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아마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세상에 살아갈 때는 돈이 필요하다. 전대도 필요하다. 그런데 정말 영적인 생명을 위해서는 그것이 아니다 하는 걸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너희가 기뻐하는 건 맞아. 기뻐해라. 그런데 더 기뻐할 것은 네가 구원받은 것, 하나님 너와 함께하는 것, 영생을 가진 것, 거기에 대해 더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생활에 갈 때에 이 세상적인 일 때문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나요? 얼마나 기뻐했나요? 반대로 그건 잘못된 게 아니죠. 세상에서 잘 되면 기뻐할 수 있고요. 또 이제 어려우면 슬퍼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서 얼마나 눈물을 흘렸습니까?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우리가 그쪽도 함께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기뻐할 줄 알고 우리가 슬퍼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 것만 가지고 기뻐하고 슬퍼하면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걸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보다시피 오늘 짧은 이제 구절인데 전대를 가져라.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칼을 이렇게 족하다 했는데 중간에 한 구절이 탁 들어가요. 이, 이것을 가지고 저는 항상 샌드위치 말씀이라고 하거든요. 가운데가 하나가 쑥 들어가는 구절이 뭐예요? 이제 불법자의 동료와 여금을 받았다. 이 한 구절을 넣고 들어가거든요. 이건 빼야만 됩니다. 반대 그런데 들어가요. 지금 예수님께 뭘 말하느냐? 바로 내가 죽어야만이 너희가 영생을 얻는 거야. 그리고 그 길을 지금 내가 나는 걸어가고 있어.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너희도 이 길을 걸어가야 해 하는 걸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가보면요, 사람마다 성격이 좀 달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온갖 걸 막 그냥 그 가방을 두 개, 세 개 가져오는 분이 있어요. 여행 중에 뭐 삼 일이나 오 일밖에 안 하는데도 엄청난 물건을 많이 가져오는 분이 있고요. 어떤 분은 간단하게 그냥 자, 작은 가방 하나만 들고 오는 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분의 성격이죠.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집은 생활에 보게 되면 살림살이가 엄청 많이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분은 그냥 몇 개 없이도 사는 사람이 있어요. 자, 사람마다 각자 다르죠. 아주 이제 간다는 것만 가지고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 있는 반면에 많은 걸 가지고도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든다면은 냉장고도요, 큰 냉장고를 몇 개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주 작은 냉장고 하나만 가지고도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자, 무엇을 의미합니까? 세상의 모든 물건이 나에게 다 필요할 수도 있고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생명과 직결하는 것은 아니다는 거예요. 따라서 인간은 없으면 없는 대로 살 수 있습니다. 또 있으면 있는 대로 살아요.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너희가 전대 가져라, 갖지 말아라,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 지금 말씀하는 포인트는 무엇이냐? 있어도 없어도 상관하지 말고 정말 중요한 것은 영적인 생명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다 가지고 있어도요, 영적 생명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반대로 영적 생명이 있고 세상에 다 가지고 있다면 복된 사람이죠. 가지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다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 그래 중요한 것은 영적 생명도 가지고 있는 자가 복된 자이지 없으면은 의미가 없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살림살이가 많다고 행복합니까? 아닐 수 있잖아요. 또 살림살이 없다고 불행합니까? 아닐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있으나 없으나 우리는 적다고 많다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출애굽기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예수 하나님께서 광야를 통해서 훈련시킨 게 뭡니까? 바로 훈련이 만나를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었다 하는 훈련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날 먹을 것만 아침에 거두라. 그런데 인간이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좀 더 거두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게 되니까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 절에 더러는, 더러는 말은 일부의 사람들 말하는 거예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많이 거두가지고 내일은 안, 거두러 가지 않고 좀 쉬고 싶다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거둬가지고 남겼는데 썩어버렸어요. 밤새도록. 그게 다시 거둘 수밖에 없이. 그게 하나님께서는요, 이와 같이 거두어도 많이 거둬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둬도 모자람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이런저런 훈련을 받습니다. 돈이 있을 때에도 훈련받고요, 없을 때도 훈련받아요. 왜냐하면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는 방법, 있으면 있는 대로 살아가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다는 거죠. 분명한 것은 돈이 필요 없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벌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쌓아놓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가 영적 생명도 그렇게 저축하고 영적 생명을 위해서 양식을 공급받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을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배낭이 여행할 때에 필요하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돈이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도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생각할 것은 생활의 필수품은요, 검이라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생활하는데 필수품이 돈이라든가 가방은 이해가 되지만 어떻게 칼이 필수품이 되는가 라고들 생각을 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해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어떤 신학자들은 이 칼을 검을 사라는 말을 부엌칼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부엌칼은 생활에 필요잖아요. 칼이 있어야지 음식을 만드는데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부엌칼로 해석하는 분이 있고요. 어떤 분은 아니야, 이건 생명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전쟁에서 싸울 때에 무기로 싸우는 칼처럼 그렇게 바로 적과 싸우는 무기의 칼이다 이렇게 또 해석하는 분이 있어요. 물론 그렇게 해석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게 되면 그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구절들이 몇 개 있어요. 한번 볼까요? 삼십팔 절에 보게 되면 검이 두 개가 있나이다 라고 말하잖아요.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도다 라고 말씀을 해요. 정말 진짜 칼을 하나님 예수님께 필요해서 사시라 사라 라고 말씀하셨다면 분명히 삼십육 절에 검 없는 자 그랬거든요. 그러면 검 없는 자니까 이 열한 명이 다 해당돼요. 왜 열한 명이냐? 여기엔 지금 가룟 유다가 없거든요. 가룟 유다는 지금 예수님 돈 받고 팔려고 나갔으니까 없, 없는 상태예요. 그 열한 명. 그럼 두 개면 바로 아홉 개가 더 필요하니까 그러면 두 개가 있으니까 아홉 개 더 사라. 뭐 이렇게 했을 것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족하다라고 말해요. 이게 족하다는 말은 충분하다라고 원어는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충분하다는 거예요. 더 이상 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결과는 무슨 말이냐? 바로 여기에 진짜 칼이 필요했다면 더 사야만 된다라고 했을 텐데 아니다. 그 정도로 충분하다라고 말씀했다는 것이 진짜 칼이 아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삼십육 절에 겉옷을 팔아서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계속 들었잖아요. 당시의 겉옷은요, 가난한 자들에게는요, 어, 이제 나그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제 지금이야 뭐 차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까지 가서 또 호텔에서 잘 수도 있지만 당시에는 걸어다니는 때이기 때문에 도중에 산에서 잘 수도 있어요. 들에 잘 수 있어요. 그러면 바로 이 겉옷은 이불처럼 그렇게 사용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옷으로 밤에는 이불로 덮고 자는 게 겉옷이에요. 그래서 이 겉옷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 만일 이웃의 옷을 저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주라 라고 말을 해요. 왜냐하면 밤에 추워서 덜덜 떨다가 죽을 수가 있으니까 하루 새에 찾아오지 않으면 아예 갖다 주라 라고까지 성경에 말할 정도로 굉장히 필요한 겁니다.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걸 잘하신 예수님께서 겉옷을 팔아서 검을 사라? 말이 되겠어요? 그러면은 추워서 덜덜 떨고 어떻게 삽니까? 건물 사기 위해서 옷을 판다는 것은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또 한 가지는요, 아, 당시에 그 역사가들에 의하면 칼 한 자루가 겉옷 하나 팔아갖고 살 정도가 아니다는 거예요. 당시에는요, 지금도 물론 칼 같은 건 중요하겠으면 당시에 칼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게 굉장히 비쌌어요. 비싸기 때문에 겉옷을 팔아가지고 살 정도가 안 된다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진짜의 칼이 아니었을 것이다 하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또 다시 한번 세 번째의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잡으러 왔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에는 보게 되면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쳤다. 오른쪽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이 말고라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시 아 이제 마태복음의 이십육 장 오십이 절에 보게 되면 내 검을 도로 칼집에 꽂아라. 검을 가진 자는 검으로 망한다 라고 말씀을 해요. 그러면 검을 가진 자 검을 망한다. 그럼 망하는 일에 예수님께서 진짜 칼을 가지고 다니라고 했겠냐는 거죠. 뭐 한두 개야 뭐 이렇게 쓸모가 있겠다 했지만 각자 가질 필요는 없었다는 거죠. 결국 가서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런 말씀을 종합해 볼 때에 진짜 칼을 사라 하는 말씀이 아니었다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생각한 것이 무엇이냐? 생활의 필수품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라는 사실을 여기에서 알려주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의 생명에 필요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할 때에 성령과 말씀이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과 기독교인들의 생활의 필수품이 다릅니다. 생명을 유지하는 것도 달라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살아갈 때에 필요한 것들인데 세상 사람들은요, 세상 것 있으면 살아간다고 그래요. 그렇지만 기독교인들은 세상 것은 육신의 생명을 위한 것이고 영적 생명은 세상 것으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영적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느냐? 성령과 말씀인데요. 에베소서 육 장 칠 절에 보게 되면 성령의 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라 그래요. 그래서 성령과 말씀을 하나로 말하라고 해서 곧, 그러니 이꼬로. 그러니까 결과서는 하나님 말씀과 성령이 우리에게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서 아직까지도 세상 것만 계속 구한다면 바꿔야 됩니다. 세상 것도 구하지만 영적인 생명도 유지하잖아요. 영적인 생명이 유지가 못 되면 세상 것 많이 가지고 성공했다 할지라도요, 의미가 하나도 없잖아요. 결국 무엇을 의미하느냐? 세상에 사는 동안만 필요하지 영원히 생명까지는 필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세상 명예도 여러분 추구하십시오. 물질도 추구하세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가지라 가지라 하면서 검을 가지라 라고 말했는데 검은 그것으로 족하다. 그러면 어떤 말을 씁니까? 단검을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인데, 그러면 다른 검은 무엇이냐? 그게 바로 성령과 말씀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 그 한 구절만 가지고도 어떻게 그렇게 아, 본문 말씀을 연결할 수 있느냐? 아니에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도 보게 되면요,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니 예수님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평강의 왕입니다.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그래요. 자, 그런데 아니 화평을 주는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그리고 이거 진짜 검이라고 한다면 싸우란 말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검을 주러 왔다고 했을 때에 예수님이 진짜 검을, 칼을 말할 수 있었느냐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 어떻게 말씀하고 있느냐? 하나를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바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라고 말을 해요. 여러분이 앞뒤가 맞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사라고 한다면 돈을 지불해야 해요. 그런데 와서 사라고 하고서 그냥 와서 마시라는, 돈 없이 마시는. 아니 돈 없이 마실 것을 왜 돈을 주고 사라고 하느냐? 말이 안 맞잖아요. 그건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바로 영적인 생명은요, 일반적인 돈을 살 수가 없다. 그러니까 돈을 살 수 없지만 나는 팔 것이다. 그런데 그냥 내가 줄 것이다 하는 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것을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진짜 안약입니까? 진짜 흰옷입니까? 아니잖아요. 이런 거 다 비유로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결과는 무슨 말이냐? 새 생명, 즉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에 있어서의 지금 말씀하고 있죠. 새 사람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느냐? 칼이 필요하다. 검이 필요하다. 검은 무엇이냐? 성령과 말씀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결과서는 성령과 말씀은 돈을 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살 수 없으니까 원하는 자는 와서 마시라고 하잖아요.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그러잖아요. 와서 목마른 자도 올 것이 원하는 자로 와서 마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결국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이 세상 것이 필요하지만 영적인 생명은 하나님 주시는 성령과 말씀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더 추구해 나가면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당시에 제자들은 여러분 알다시피요, 가난한 자들만 모였잖아요. 부자는 없었습니다. 거의 없었어요. 제자들 중에서는. 아, 그런데 그 가난한 것을 알면서도 그 비싼 칼을, 진짜 칼을 이제 사라고 말씀하실 일은 없었다는 거예요. 결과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비유로 말씀하셨고 또 예를 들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잘 이것을 알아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과 말씀만이 여러분들의 영적인 생명을 보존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생활을 위해서는요, 돈도 가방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영적 생명을 위해서는요, 말씀과 기도와 예배가 필요함을 분명히 믿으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지 아니하면요, 예배에 자꾸 빠지고 예배에 참석하지 않게 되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집니다. 그리고 관계가 끊어지면요, 생명도 끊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기도가 없어지잖아요. 기도 없어지면 역시 생명이 끝나요. 하나님 말씀이 없어지잖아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라고 말을 해요. 쉽게 설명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치료해 주시고, 이 골수라는 말은 육체입니다. 육체도 건강케 하시고 영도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도록 하시는 게 뭐냐? 성령과 말씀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추구할 것이 많이 있는데 정말 기억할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과 성령 안에 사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게 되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라고 하잖아요. 이 파워, 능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말씀 충만하면 능력을 받아서 영적인 생명만이 아니라 세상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도 싸워 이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 내 편에 계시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까 얼마든지 적군과 싸워 이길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서도 하나님 약속의 말씀대로 머리가 되고 우애가 있게 하고, 그리고 풍족하게 하시고 넘치게 하시고 부족함 없게 하시고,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생명의 필수품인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